오, 예쁘다.
하나, 둘, 셋, 넷, 4, 8, 32.
하면은 예쁘게 되고 별로 안 예쁘더라.
될까? 될까?
됐어?
모르겠어. 그럼 나 모양대로 떨어져서 물속에 들어간다는데 뒤집어주면 떨어진 캐릭터가 안 되는데 아직? 어, 된다!
물컹물컹해. 못 잡겠어.
아, 여기다가 냅두면 봐봐. 여기다 냅두면 붙는데 한참 냅두면 착!
응.
아! <laughs> 귀여워.
한참 냈다면 붙는데? 엄마 이거 나 안 따고 있는데 진짜 따는 거 같지?
응. 막 확 나오네. 와, 노란색 이쁘다.
노란색 예쁘게 나온다.
그냥 퍽 짜고 이쑤시개로 하는 건 어때?
껍데기는 싫어.
아, 그래. 와, 예쁘다.
껍데기는 모양 안 예뻐져.
오.
<laughs> 동작 끄다가 하면.
튀어나와. 아.
<laughs> 헐크 소리. 아까 전에 헐크로 변신.
잘 펴줘, 그럼.
장난하는 거지?
<laughs> 노란색이 좀 보이니까 여기도 됐다. 여러분 흔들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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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흔들어. 굳어요. 흔들어 흔들어. <laughs> 알았어.
엄마 이거 소매 좀 걷어야 돼.
떨어질 것 같아.
떨어진다.
떨어질 것 같아.
떨어질 것 같은데 안 떨어져.
떨어질 것 같아. 떨어진다, 떨어진다. 약간 세게 해봐. 오! 둥둥둥두둥두둥두둥 둥두둥두둥두둥두둥두둥.
핫하고 뒤집어봐 엄마가. 엄마의 기술로.
하나, 둘, 셋. 핫! <laughs> 눈을 너무 많이 했다.
<laughs> 그래도 귀여워.
<laughs> 예쁘다, 예쁘다.
엄마 손가락 빼. 응.
해봐. <laughs> 내가 쭉 짜줄 테니까
이쑤시개로 해달라고?
자세한 대로 해줘. 이 정도?
뚜껑 닫아야지.
네. 펴주세요.
뚱뚱해. 엄마 다리 왜 이래? <laughs>
하수미, 잘하고 있어요? <laughs> 부딪히지 않게 조심해주세요.
손으로 치면 돼.
네. 작아지고 있어. 작아지고 있어. 좀 세게 해봐. 뭐야? <laughs> 봤어, 봤어. 덜렁덜렁거려. <laughs> 떨어진다. 틀만, 틀만, 틀만.
떨어졌어. 왜 내가 뒤집어볼래.
아, 알았어. 자, 일단 손가락으로 먹지는 마시고요. 누르지 마시고요. 하나, 둘, 하잇! 오! 찌그러졌다.
나 괜찮아.
아, 됐어, 됐어, 됐어. 됐어, 됐어.
손으로 펴면 돼.
예쁘다. 아, 이 친구는 이렇게 귀여워졌답니다. 이렇게 두껍고 귀여워졌어요.
<laughs>
통실통실. 쟤는 어떻게 됐어? 오, 달림도 통실통실. 아, 얘는 안 될 것 같아, 아직.
퉁실퉁실하게 이렇게.
얘도, 아, 예뻐요. <laughs> 귀여워. 통실통실. 귀여워.